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챗 GPT가 내년 건설 및 부동산 시장 전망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건설 시장은 보합세 또는 전년 대비 소폭 감소할 수 있다는 답을 내놨습니다. 주요 원인 및 배경으로는 건축 착공 감소, 공사비 부담, 프로젝트 파이낸싱 문제 지속 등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챗 지피티는 내년 부동산 시장을 지역별 양극화 심화로 전망했습니다. 서울의 경우 고급주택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지만 수요 감소가 예상되는 지방은 침체가 지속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고급 주택 및 인기 지역 중심으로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는 제한된 신규 공급과 고소득층의 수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로 상승과 하락이 혼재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지방 부동산 시장 인구 감소, 수요 위축, 경제 침체 등의 영향으로 침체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 지역별 양극화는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십이월 십육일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수도권은 보합세를 보였으며 서울은 상승폭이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지방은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폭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서울의 경우 재건축, 신축 등 선호단지에서 매수 문의가 꾸준해 상승 거래가 발생하고 있고 구축의 경우는 대출 규제 등 영향으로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냉각되고 있는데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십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구십이 점 팔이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구십육 점 사에서 구십육 점 일로 하락했으며 지방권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팔십구 점 칠로 제자리를 지켰습니다. 서울 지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구십팔 점 육에서 구십팔로 떨어졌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는 백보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집을 팔 사람이 살 사람보다 많다는 의미입니다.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인중개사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면서 주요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가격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탄핵 정국으로 불확실성이 있지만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대출 규제에 따른 자금 여력 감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